일단 최단거리로 아군이 있는 쪽으로 도망갑니다. 그게 살길. 이건 바꿔 말하면 상대방 적 베이스는 안전하다는 소리니까 아마 C 쪽으로 올 거예요. 아군이 먹은 C를 노리고 들어오겠죠? 아, 이런 실패. Help! 하하, 나 궤도를 끝내, 자식. 오케이, 오케이. 아군 있어. 자, 언덕하고 네가 죽는지 내가 죽는지 한번 해보자. 그래. 빵! 은 실패. <laughs> 진짜. 오케이. 토탈은 좋은데. 3, 2, 1. 아, 여러분은 이런 삽질 하지 마세요. 이게 뭐야, 이게. 진작 잡았어야 되는 건데. 일단 저건 잡았지? 그러면 나는 여기 노려야지.